박지현, 새로운 트로트 현상. 전통 무대에서 삼성생명 앰버서더까지 독특한 목소리와 놀라운 여정으로 한국을 사로잡는 스타. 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한국 드라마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팬 여러분. 트로트 음악의 황태자 박지현의 기적 같은 이야기에 푹 빠질 준비되셨나요? 그의 달콤한 목소리와 조선대학교 축제 관중석에서 삼성생명보험의 화려한 무대까지 이어진 여정으로 한국 전역을 열광하게 만든 박지현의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평범한 청년이 꿈을 현실로 만들며 수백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트로트 음악은 한국의 영혼이라 불리며 기억에 남는 멜로디, 진솔한 가사, 강렬한 감정으로 오랫동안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태진아, 송대관 같은 원로 가수부터 장윤정, 홍진영 같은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추억, 문화, 그리고 한국인의 세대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케이팝이 전 세계를 장악한 가운데에서도 트로트는 미스터트롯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층의 사랑을 되찾으며 독특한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물결 속에서 빛나는 별이 등장했으니 바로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는 박지현입니다. 잘생긴 외모, 딸기 우유처럼 달콤한 목소리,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열정, 끈기, 재능의 상징입니다. 조선대학교 축제의 평범한 관객에서 삼성생명보험 같은 대기업의 초청 공연까지 이어진 그의 여정은 노력만 있다면 누구나 빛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한국의 꿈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일. 꿈을 향한 시작. 조선대학교 관객에서 무대 위 스타로. 십 년 전 수천 명의 학생과 젊은 관객을 끌어모으는 활기찬 음악 축제로 유명한 조선대학교 캠퍼스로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열광적인 군중 속 반짝이는 눈빛으로 무대 위 여자 아이돌을 바라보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지현. 당시에는 음악에 대한 불타는 꿈을 품은 평범한 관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부산에서 태어난 박지현은 부모님이 운영하는 해산물 사업체가 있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가게에서 틀던 태진아, 남진의 노래를 들으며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태진아, 남진의 노래를 들으며 자랐어요. 그 음악은 제 혈관 속에 흐르는 일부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가수가 되겠다는 꿈은 쉽지 않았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보고 싶었지만 어머니는 노래를 취미로만 하라며 반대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는 호남대학교에서 중국어학을 전공하며 대학 생활을 이어갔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서 타올랐습니다.
케이비에스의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에 출연해 연속 사 회 우승하며 가족을 놀라게 했고, 이 순간이 부모님에게 그가 무대에 서기 위해 태어났다는 것을 확신시켰습니다. 이 미스터트롯 이분의 돌풍, 딸기 우유 보이스의 탄생과 젠도르핀 팬덤. 이천이십이 년 박지현은 티비조선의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이분 별표 별표에 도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젊은 아티스트들이 수백만 관객 앞에서 빛날 기회를 얻는 꿈의 무대였습니다. 예선부터 박지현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달콤한 미소와 무대를 빛내는 외모로 별표 별표 딸기 우유 별표 별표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미운 산새, 떠나지 마 같은 곡들로 뛰어난 성악기술과 관객과의 감정적 연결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그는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가장 주목받는 젊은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이분은 박지현의 커리어를 날아오르게 한 발판이었으며 별표 별표 젠도르핀, 딘도어핀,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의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게 했습니다. 이 이름은 박지현이 직접 고른 것으로 돌고래, 달핀과 행복 호르몬, 덴도어핀즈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엔도르핀 팬덤은 소규모 콘서트부터 대형 무대까지 그를 지지하며 이천이십삼 년 홍수 피해 복구와 이천이십오 년 어려운 이웃 돕기를 위해 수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사회적 활동에도 동참했습니다. 삼. 삼성생명보험 앰버서더, 대중적 입지를 굳히다. 미스터트롯 이분가 박지현을 대중에게 알린 계기였다면 삼성생명보험의 초청 공연은 그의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입지를 확고히 한 증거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삼성생명보험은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만 초청하는 대규모 문화 행사로 유명합니다. 박지현이 이 무대에 선 것은 그의 재능과 전문가 및 관객의 인정을 보여줍니다. 삼성생명보험 무대는 박지현이 노래 실력을 뽐내는 곳일 뿐 아니라 트로트를 젊은 층과 중산층, 즉 삼성생명이 타겟으로 하는 계층에 더 가까이 가져가는 기회였습니다. 최근 공연에서 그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발매된 신곡 별표 별표 녹아내려 별표 별표로 관객을 열광시켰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이 작곡한 밝고 달콤한 멜로디로 박지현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가 더해져 진정한 음악 축제가 되었습니다. 사. 박지현을 현상으로 만든 비결, 진정성, 소통, 그리고 다재다능함. 박지현을 트로트계의 현상으로 만든 비결은 무엇일까? 그의 목소리뿐 아니라 재능, 외모, 친근한 성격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그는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관객의 사랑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일 아침 트로트 영상을 보며 무대 표현과 관객 소통을 배운다고 밝혔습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이 제 노래를 듣는 것뿐 아니라 제 마음을 느끼도록 그는 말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팬들과의 귀여운 소통으로 유명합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팬들과 대화하거나 팬카페에서 만남을 주최하며 팬들을 녹이는 별표 별표 flirting 멘트 별표 별표를 직접 생각해냅니다. 치명적인 매력의 남자라는 별명은 우연히 붙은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트랄랄라 브라더스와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에스 마이턴 같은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가 노래뿐 아니라 예능 감각까지 겸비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트랄랄라 브라더스에서 제이와이피 박진영의 플라스틱 바지 패션을 재현한 장면은 소셜미디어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 트로트와 K-드라마의 교차점, 박지현이 이끄는 새로운 물결. 한국 드라마 팬들에게 트로트는 낯설지 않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분, 갯마을 차차차, 사랑의 불시착 같은 드라마는 트로트를 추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사용했습니다. 트로트의 대표 젊은 아티스트인 박지현은 이 장르를 현대 엔터테인먼트 프로젝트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드라마 디엔에이 러버의 오에스티 별표 별표 곁에 있어 별표 별표는 부드럽고 깊은 감성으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트로트와 한국 드라마의 연결은 음악뿐 아니라 이야기에 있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의 역경 극복 여정처럼 평범한 청년에서 삼성생명 무대의 스타가 된 박지현의 이야기는 관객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그는 큰 꿈을 꾸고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젊은 한국인을 대표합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과거 트로트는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지만 박지현, 홍진영, 임영웅 같은 아티스트들은 젊은 층이 트로트에 열광하게 만들며 현대적이고 세련된 트로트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사회적 활동에도 적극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엔도르핀 팬덤과 함께 희망브리지의 홍수 피해 복구를 위해 삼천만 원을 기부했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육천이백만 원 이상을 자선활동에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곡 녹아내려와 장윤정 같은 대형 아티스트와의 협업으로 박지현은 음악 산업에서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꿈꿔온 제이와이피 박진영과의 협업을 희망하며 뛰어난 외모와 재능으로 트로트를 케이팝처럼 세계 무대로 가져갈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생명보험의 무대는 박지현의 긴 여정 중 한 이정표일 뿐입니다.
엔도르핀 팬덤과 관객의 사랑으로 그는 계속해서 빛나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트로트 멜로디를 선사할 것입니다. 조선대학교 축제 관중석에서 삼성생명보험의 화려한 무대까지 박지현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딸기 우유처럼 달콤한 목소리는 수백만 한국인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재능, 진정성, 강렬한 열정으로 박지현은 트로트의 왕자일 뿐 아니라 큰 꿈을 꾸는 젊은 세대의 상징입니다. 트로트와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 여러분, 박지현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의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우리 유튜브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한국 스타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만나보세요. 트로트의 왕자 박지현, 평범한 청년에서 전국을 뒤흔든 스타가 되기까지. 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한국 드라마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팬 여러분. 트로트 음악의 광자, 광자, 박지현의 기적 같은 이야기에 푹 빠질 준비되셨나요? 그의 달콤한 목소리와 조선대학교 축제 관중석에서 삼성생명보험의 화려한 무대까지 이어진 여정으로 한국 전역을 열광하게 만든 박지현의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평범한 청년이 꿈을 현실로 만들며 수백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트로트 음악은 한국의 영혼이라 불리며 기억에 남는 멜로디, 진솔한 가사, 강렬한 감정으로 오랫동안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태진아, 송대관 같은 원로 가수부터 장윤정, 홍진영 같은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추억, 문화, 그리고 한국인의 세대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케이팝이 전 세계를 장악한 가운데에서도 트로트는 미스터트롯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층의 사랑을 되찾으며 독특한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물결 속에서 빛나는 별이 등장했으니 바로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는 박지현입니다. 잘생긴 외모, 딸기 우유처럼 달콤한 목소리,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열정, 끈기, 재능의 상징입니다. 조선대학교 축제의 평범한 관객에서 삼성생명보험 같은 대기업의 초청 공연까지 이어진 그의 여정은 노력만 있다면 누구나 빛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한국의 꿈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일. 꿈을 향한 끈기, 평범한 청년, 트로트 황태자가 되다. 십 년 전 수천 명의 학생과 젊은 관객을 끌어모으는 활기찬 음악 축제로 유명한 조선대학교 캠퍼스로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열광적인 군중 속 반짝이는 눈빛으로 무대 위 여자 아이돌을 바라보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지현.
당시에는 음악에 대한 불타는 꿈을 품은 평범한 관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부산에서 태어난 박지현은 부모님이 운영하는 해산물 사업체가 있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 가게에서 틀던 태진아, 남진의 노래를 들으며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태진아, 남진의 노래를 들으며 자랐어요. 그 음악은 제 혈관 속에 흐르는 일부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가수가 되겠다는 꿈은 쉽지 않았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보고 싶었지만 어머니는 노래를 취미로만 하라며 반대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는 호남대학교에서 중국어학을 전공하며 대학 생활을 이어갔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서 타올랐습니다. 케이비에스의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에 출연해 연속 삼 회 우승하며 가족을 놀라게 했고, 이 순간이 부모님에게 그가 무대에 서기 위해 태어났다는 것을 확신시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박지현은 티비조선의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이 분에 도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젊은 아티스트들이 수백만 관객 앞에서 빛날 기회를 얻는 꿈의 무대였습니다. 예선부터 박지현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달콤한 미소와 무대를 빛내는 외모로 별표 별표 딸기 우유 별표 별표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미운 사내, 떠나지 마 같은 곡들로 뛰어난 성악기술과 관객과의 감정적 연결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그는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가장 주목받는 젊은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이 엔도르핀 팬덤의 힘, 사회적 영향력까지 확장되다. 미스터트롯 이분은 박지현의 커리어를 날아오르게 한 발판이었으며 별표 별표 엔도르핀, 딘도어핀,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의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게 했습니다. 이 이름은 박지현이 직접 고른 것으로 돌고래, 달핀과 행복 호르몬, 덴도어핀즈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엔도르핀 팬덤은 소규모 콘서트부터 대형 무대까지 그를 지지하며 이천이십삼 년 홍수 피해 복구와 이천이십오 년 어려운 이웃 돕기를 위해 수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사회적 활동에도 동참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이분가 박지현을 대중에게 알린 계기였다면 삼성생명보험의 초청 공연은 그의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입지를 확고히 한 증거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삼성생명보험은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만 초청하는 대규모 문화 행사로 유명합니다.
박지현이 이 무대에 선 것은 그의 재능과 전문가 및 관객의 인정을 보여줍니다. 삼성생명보험 무대는 박지현이 노래 실력을 뽐내는 곳일 뿐 아니라 트로트를 젊은 층과 중산층, 삼성생명이 타겟으로 하는 계층에 더 가까이 가져가는 기회였습니다. 최근 공연에서 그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발매된 신곡 별표 별표 녹아내려 별표 별표로 관객을 열광시켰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이 작곡한 밝고 달콤한 멜로디로 박지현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가 더해져 진정한 음악 축제가 되었습니다. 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의 면모, 예능과 드라마를 사로잡다. 박지현을 트로트계의 현상으로 만든 비결은 무엇일까? 그의 목소리뿐 아니라 재능, 외모, 친근한 성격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그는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관객의 사랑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일 아침 트로트 영상을 보며 무대 표현과 관객 소통을 배운다고 밝혔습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이 제 노래를 듣는 것뿐 아니라 제 마음을 느끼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팬들과의 귀여운 소통으로 유명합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팬들과 대화하거나 팬카페에서 만남을 주최하며 팬들을 녹이는 flirting 멘트를 직접 생각해냅니다. 별표 별표 치명적인 매력의 남자 별표 별표라는 별명은 우연히 붙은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트랄랄라 브라더스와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에스 마이턴 같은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가 노래뿐 아니라 예능 감각까지 겸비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트랄랄라 브라더스에서 제이와이피 박진영의 플라스틱 바지 패션을 재현한 장면은 소셜미디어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 팬들에게 트로트는 낯설지 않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분, 갯마을 차차차, 사랑의 불시착 같은 드라마는 트로트를 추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사용했습니다. 트로트의 대표 젊은 아티스트인 박지현은 이 장르를 현대 엔터테인먼트 프로젝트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드라마 디엔에이 러버의 오에스티 별표 별표 곁에 있어 별표 별표는 부드럽고 깊은 감성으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트로트와 한국 드라마의 연결은 음악뿐 아니라 이야기에 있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의 역경 극복 여정처럼 평범한 청년에서 삼성생명 무대의 스타가 된 박지현의 이야기는 관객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그는 큰 꿈을 꾸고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젊은 한국인을 대표합니다. 사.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끄는 아이콘, 사회적 영향력까지 갖추다. 박지현은 트로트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과거 트로트는 나이든 세대 음악으로 여겨졌지만 박지현, 홍진영, 임영웅 같은 아티스트들은 젊은 층이 트로트에 열광하게 만들며 현대적이고 세련된 트로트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사회적 활동에도 적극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덴도르핀 팬덤과 함께 희망브리지의 홍수 피해 복구를 위해 삼천만 원을 기부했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육천이백만 원 이상을 자선활동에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곡 녹아내려와 장윤정 같은 대형 아티스트와의 협업으로 박지현은 음악 산업에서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꿈꿔온 제이와이피 박진영과의 협업을 희망하며 뛰어난 외모와 재능으로 트로트를 케이팝처럼 세계 무대로 가져갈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생명보험의 무대는 박지현의 긴 여정 중 한 이정표일 뿐입니다. 엔도르핀 팬덤과 관객의 사랑으로 그는 계속해서 빛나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트로트 멜로디를 선사할 것입니다. 조선대학교 축제 관중석에서 삼성생명보험의 화려한 무대까지 박지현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딸기 우유처럼 달콤한 목소리는 수백만 한국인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재능, 진정성, 강렬한 열정으로 박지현은 트로트의 왕자일 뿐 아니라 큰 꿈을 꾸는 젊은 세대의 상징입니다. 트로트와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 여러분, 박지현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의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우리 유튜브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한국 스타